대통령배 고교야구 우승 및 엠브이피, 전국 대학야구 우승 및 엠브이피, 휘문고 고려대 국가대표를 거친 엘리트 선수. 계약금을 더 받기 위해 김성근 감독의 지옥훈련을 이겨낸 근성 넘치는 유망주에서 이십 대 시절 기대만큼 잠재력이 터지지 않아 매년 타격폼을 바꿔야 했던 타자. 하지만 삼십 대부터 타격에 눈을 떠 역대 최초 십 년 연속 삼 할, 칠 년 연속 백오십 안타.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모든 유혹을 이겨내며 스트레스 푸는 유일한 취미가 옷 사는 것이었던 오늘의 주인공은 수백 개의 별명 중에 팬덕택을 제일 좋아하는 등번호 삼십삼 번 박용택. 천구백칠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 서울특별시 강동구에서 태어난 그는 천구백구십육 년 대통령배 전국 고교야구 대회에서 우승 및 엠브이피 선정. 천구백구십팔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고졸 우선 지명 선수로 엘지의 선택을 받았지만 프로가 아닌 고려대학교로 진로 결정. 당시에는 대학교에 입학하더라도 지명권이 유지됐던 시기였죠. 대학 졸업을 앞둔 이천일 년 구월 전국 대학야구 결승에서 이 점 홈런 포함 오 타수 삼 안타 사 타점의 맹활약으로 천구백구십 년 이후 십일 년 만에 팀을 우승으로 이끌면서 대회 엠브이피, 백팔십오 센티미터, 팔십오 킬로그램의 훌륭한 신체 조건, 수준급의 수비와 주루 능력, 부드러운 스윙을 가지고 있는 좌타자, 휘문고 고려대 국가대표를 거친 엘리트 선수. 사실 엘지와 계약금 이억 삼천만 원, 연봉 이천만 원에 계약을 하기로 했는데 다른 신인들이 총액 삼억 원을 넘기자 금액이 부족하다고 느껴 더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물어봤고, 구단 관계자가 마무리 캠프에서 김성근 감독에게 다음 시즌 주전으로 인정받으라고 하자 오케이를 외치며 지옥 훈련을 이겨냈습니다. 결국 계약금 삼억 원, 연봉 이천만 원 계약. 프로 첫 시즌이었던 이천이 년 유월 초까지 네 명의 선수가 신인왕 후보로 치고 올라갔는데 기아의 칠억 신인 김진우 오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이, 현대의 조용준 삼 승 삼 패 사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일 점 사육, 롯데의 이 년차 신인 이대호 타율 이 할 팔 푼 일 리, 칠 홈런 이십팔 타점, 그리고 박용택 타율 삼 할 일 푼 일 리, 사 홈런 이십 타점. 시즌 초반만 해도 이병규, 김재현, 마르티네스 등 쟁쟁한 선배들에게 밀리며 출장 기회가 많지 않았습니다. 대타로 나올 때마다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더니 마르티네스가 부상으로 빠지자 사월 중순부터 삼 번 타자로 나와 삼 할, 빠른 발로 열 개의 도루, 거기에 수비까지 좋아 김성근 감독의 황태자라 불렸죠. 결국 신인왕은 시즌 개막전부터 오월 이일까지 열네 경기 연속 무자책점을 기록하다가 슬럼프에 빠졌지만 후반기 엄청난 페이스를 보여준 조용준 수상. 예순네 경기 출장 구 승 오 패 이십팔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일 점 구공.
육십육 승 육십일 패, 사 위로 준플레이오프에서 현대를 이 연승으로 따돌리며 플레이오프에서 기아를 만난 엘지. 하지만 정규 시즌 기아를 상대로 오 승 일 무 십삼 패로 열세였기 때문에 엘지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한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이 승 이 패 동률인 상황에서 열린 마지막 오 차전. 양팀 선발 투수는 다승왕이었던 키퍼와 최원호. 아무래도 키퍼를 내보내 기아가 유리해 보였지만 사 차전까지 십오 타수 사 안타에 타점이 단 한 개도 없었던 박용택이 일 회 솔로 홈런, 홍세완의 적시타와 장성호의 홈런, 그리고 유지현의 동점타로 이 대 이가 된 상황에서 육 회 타석에 나와 또다시 솔로 홈런. 다급해진 기아는 마운드에 김진우를 올렸는데 이병규에게 적시타를 맞았고 계속된 이 사 이 삼 루에서 타석에 나온 박용택이 초구를 공략해 이 타점 이 루타, 플레이오프 한 경기 최다루타 타이 기록인 십 루타, 그리고 플레이오프 엠브이피 선정. 사실 정규 시즌 두산과 치열한 사 위 싸움을 하던 상황에서 그는 부상으로 한동안 라인업에서 제외됐었는데 부상당한 이유가 집에서 욕실 세면대를 잡고 팔굽혀펴기를 하다가 세면대가 무너지면서 오른쪽 손가락 부상. 어처구니 없는 부상에 김성근 감독은 분노했고 박용택은 팀에 대한 미안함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오 차전 눈부신 활약으로 엘지를 한국 시리즈로 이끌었습니다. 이천이 년 타율 이 할 팔 푼 팔 리, 구 홈런 오십오 타점 이십 도루. 지독한 이 년차 징크스를 겪은 후 이천오 년 프로 데뷔 첫 삼 할에 십육 홈런을 기록했지만 이천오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사 년 동안 사십칠 홈런, 이백삼십삼 타점, 백구 도루, 타율 이 할 칠 푼 칠 리, 오피에스 영 점 칠오삼, 더블유아이씨 플러스 백십일, 이천오 년 득점 일 위, 도루 일 위, 삼 년 연속 정경기 출장 백삼십 안타. 좋은 타자임은 분명하지만 어깨 부상으로 송구에 문제가 있는 외야수. 역대급 투고 타자 시절에 준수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리그를 압도한 것도 아니었고 기대만큼 성장했다고 볼 수도 없었죠. 특히 이십 대의 마지막 시즌이었던 이천팔 년 극심한 부진과 부상으로 타율 이 할 오 푼 칠 리, 오피에스 영 점 육사구, 더블유아이씨 플러스 팔십이. 이천구 년 시즌을 앞두고 엘지가 에프에이로 이진영을 영입하면서 좌익수 한자리를 두고 동갑내기 안치홍과 주전 경쟁을 펼쳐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이진영이 일 루 수비도 가능한 멀티 자원이긴 했지만 선수 본인이 외야수로 뛰는 걸 원했기 때문에 스프링 캠프부터 치열하게 훈련하며 다음 시즌을 준비했는데 시즌 개막을 앞둔 시범 경기에서 스윙을 하다가 갈비뼈가 부러지며 삼 주 아웃. 한 달 만에 일 군에 복귀해 아홉 경기 연속 안타 및 삼십구 타수 이십 안타, 타율 오 할 일 푼 삼 리. 인터뷰를 통해 야구를 시작한 후 올해 가장 타격감이 좋다고 말할 정도로 우완, 좌완, 변화구, 직구, 볼카운트 등 상황마다 타격폼을 조정하면서 계속 안타를 만들어냈죠.
칠월 삼십일까지 타율 삼 할 칠 푼 삼 리, 최다 안타 백십이 개, 장타율 영 점 육공공, 득점 육십이 개, 출루율 사 할 이 푼 구 리, 득점권 타율 사 할 삼 푼 일 리, 팔월 타율 삼 할 구 푼 오 리로 일 위를 굳건히 지킬 거라 생각했지만 같은 기간 롯데의 홍성흔이 팔십 타수 삼십육 안타, 타율 사 할 오 푼, 천구백구십구 년 마해영 이후 십 년 동안 삼 할 칠 푼을 넘는 타자가 나오지 않았는데 이천구 년에는 홍성흔과 박용택이 그 이상에 도전할 만큼 두 선수의 타격왕 경쟁은 정말 치열했죠. 하지만 시즌 막판 롯데와의 맞대결에서 경기 출장을 포기했던 박용택, 홍성흔은 사 연 타석 볼넷으로 타율을 올릴 기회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백인천, 천구백구십사 년 이종범, 천구백팔십칠 년 장효조에 이어 역대 네 번째로 높은 타율을 기록하며 타격왕에 올랐지만 이날의 사건으로 인해 엄청난 비난에 시달렸죠. 이천구 년 타율 삼 할 칠 푼 일 리, 십팔 홈런 칠십사 타점. 일억 오천만 원에서 백육 퍼센트 오른 삼억 천만 원의 연봉 계약한 이천십 년 엘지는 신인 감독으로 박종훈을 선임하고 주니치에서 이병규를 데려오면서 타격왕 박용택, 도루왕 이대형, 국민 우익수 이진영, 직전 시즌 외야수 골든글러브 이택근, 레전드 이병규까지 빅파이브로 불리며 외야수, 일루수, 지명타자를 이 선수들로 해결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막상 시즌이 시작하자 돌아가면서 부상을 당하는 바람에 다섯 명을 동시에 라인업에 넣지 못했고 박용택은 오월까지 타율 이 할 일 푼 칠 리, 결국 직전 시즌 타격왕의 충격적인 이군행. 워낙 타율이 낮아 이 년 연속 삼 할은 불가능일 것이라 예상을 했지만 칠월 삼 할 구 푼 오 리, 팔월 삼 할 팔 푼 육 리, 결국 이 년 연속 삼 할 달성. 시즌 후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된 열일곱 명의 선수들 중 단 네 명만 에프에이 신청. 원 소속팀과의 협상 기간에 단장이 아닌 스카우트 팀장과의 첫 대면에서 타율, 출루율, 득점, 타점, 안타, 등록 일수 마이너스 옵션을 제시받았죠. 계약기간 사 년, 계약금 팔억 원, 연봉 삼억 오천만 원. 삼 년 후 일 년 연장 여부는 성적에 따라 결정하고 계약금 중 오억 원은 첫 삼 년에 대한 계약금이고 나머지 삼억 원은 일 년을 연장할 경우 받게 되는 계약금. 결국 보장금액은 삼 년간 연봉 십억 오천만 원, 계약금 오억 원, 총 십오억 오천만 원. 나머지 십팔억 오천만 원에는 각종 옵션이 걸려있는 먹튀 에프에이를 막기 위해 보장금액보다 옵션이 더 큰 보기 드문 계약 조건. 박용택이 직접 리그에서 사 년 동안 여섯 가지 조건을 충족한 타자들을 찾아봤는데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계약을 하긴 했지만 사 년 최대 삼십사억 원이라고 언론에 알려진 금액을 다 받는 건 불가능에 가까웠죠. 이천십일 년 시즌을 준비하면서 서른네 살의 나이로 장타자로 변신해 개인 최다 홈런과 최다 타점을 기록한 홍성흔과 서른여섯 살에 이십팔 홈런 백칠 타점을 올린 조인성을 떠올리며 서른두 살 박용택 장타자 변신 선언. 체중을 구십팔 킬로그램까지 늘리고 지명타자로 경기에 나가면서 이십오 홈런 구십 타점을 목표로 정했습니다. 사월에 개인 통산 역대 두 번째 끝내기 홈런과 개인 통산 첫 번째 삼 연 타석 홈런, 팀의 주장이자 사 번 타자로 여섯 개의 홈런을 날리며 장타자 변신에 성공하는 듯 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홈런 페이스가 떨어지며 칠월 칠일까지 십이 홈런, 그나마 프로에 들어온 후 처음으로 이십 홈런이 가능해 보였는데 무리하게 체중을 늘린 결과 시즌 내내 햄스트링 부상에 시달렸습니다. 팔월에는 부진으로 이 군에 내려가고 칠 년 동안 육육육, 팔오팔칠을 기록한 팀 성적에 불만이 폭발한 팬들이 팔월 팔일 잠실구장 선수단 버스를 가로막았고 십사일 중앙출입문 앞에 몰려와 청문회까지 요구했습니다. 일 년 만에 체중을 다시 예전처럼 줄이면서 발야구를 하겠다고 선언한 이천십이 년 역대 네 번째로 십일 년 연속 두 자릿수 도루, 역대 스물여덟 번째 천사백 안타, 전체 외야수 중 타율 이 위, 오피에스 일 위, 홈런 삼 위, 득점권 타율은 전체 일 위. 수비에서도 이 년 만에 풀타임으로 뛰며 중견수 예순세 경기, 좌익수 예순한 경기, 우익수 네 경기로 나와 실책은 단 한 개도 없었죠. 이천구 년 이후 삼 년 만에 개인 통산 두 번째 외야수 골든글러브 수상, 커리어 통산 가장 높은 더블유에이알을 기록할 정도로 뛰어난 시즌을 보냈지만 팀은 십 년 연속 포스트 시즌 진출에 실패하며 암흑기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삼 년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하며 십일 년 만에 포스트 시즌, 그리고 십육 년 만에 플레이오프 직행. 역대 포스트 시즌 진출팀 가운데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한 타자가 단 한 명도 없는 역대 최초의 팀. 신인 시절 한국 시리즈까지 경험하고 계속 가을 야구에 진출하지 못했던 박용택은 경기 후 눈물을 보였죠. 이후 철저한 자기관리와 꾸준한 실력을 유지하며 이천십사 년 시즌 후 두 번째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되고 어느 한 구단에서 칠십억에 가까운 제의를 했지만 엘지와 사 년 오십억 원 계약. 여섯 가지 마이너스 옵션이 있었던 첫 번째 에프에이 계약에서 사 년 동안 모든 조건을 충족시키며 총액 삼십사억 원을 전부 받았고 두 번째 에프에이 기간 동안 올린 성적이 타율 삼 할 이 푼 구 리, 오십팔 홈런, 삼백삼십구 타점, 육백육십구 안타, 오피에스 영 점 팔육팔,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이십칠, 더블유에이알 십일 점 팔육.
이천십팔 년 시즌 후 세 번째 에프에이 계약, 그리고 현역 마지막 시즌이었던 이천이십 년 시월 육일 잠실에서 열린 삼성과의 경기에서 역대 최초 이천오백 안타를 달성하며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박용택의 한국 프로야구 통산 기록 한번 보시죠.